오늘 하나개 해수욕장의 분위기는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서 이거 단풍도 아주 이쁘게 들고 파도가 바람에 따라서 좀 바다답게 파도가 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이렇게 멤버들이 오늘 맨발 걷기 멤버들이 왔습니다. 야, 이거 완전 20년 더 젊게 이렇게 배입니다. 예, 맨발이 이렇게 좋아요. 예, 사람들을 다 가깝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문화공간 온 식구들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우리 이사장님이 다 마음을 해가지고 함께 응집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여기 서해안 오랜만에 걸어보네요.
예, 예,
예, 뻘을 뭐 한 30리 나가는 것 같은데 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예,
난 동해안 사람이라서 이거 보고서 놀랬어요.
예.
고등학교 2학년 때가 처음으로 물 드나들고 보고 이거 어느 나라야? <laughs> 그 정도로 놀랬는데 아 정말 오랜만에 한 10여 년 만에 뻘을 밟아보니까 너무 좋네.
<laughs> 예,
맨발 걷기가 또 건강에 좋대요.
예, 예, 예,
어싱이라고 그래서 땅과 접지하고 공중에서 또 이 전기를 다 몸이 전도체래, 몸이 전도체. 그래서 몸에 암 같은 게 있는 게 암세포가 이 몸이 전도체이기 때문에 땅에 있는 지기하고 하늘에 있는 천기, 이 전기가 소통하면서 얘를 유화시킨대.
예, 예, 예. 서로 소통을 시켜준다는 이야기죠. 예, 예, 예. 예, 정화시키죠.
예. 그래서 이게 맨발 걷기가 그렇게 좋다고 그래서 금년부터 아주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뭐, 전에 말씀은 인제에다가 맨발 걷기 메카를 만들겠다고 하신,
예. 그 양양 송이밸리 그거 한번 초청할 겁니다.
예, 예, 한번, 예, 예, 한번 초대를 해 주십시오.
이달 중으로 초청할 거니 이달 예, 한 몇십 명 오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아니, 우리 안승훈 선생님 왜 자꾸 오십니까, 여기에? 예? <laughs> 아, 그래서요.
박찬 선생님 만나러 오죠.
바다를 만나러, 갯벌을 만나러 오시지 않고, 아이고.
예.
예.
우리나라 사람 전체가 또 대한민국을 넘어서서 온 세계 사람들이 맨발로 땅을 밟으면서 건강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이 맨발, 이거 한참, 지금, 예, 이 맨발에 청춘을 부르짖으면서 노래 부르면서, 아, 마음이 굉장히 유하신 것 같아요.
예?
예, 표정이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이와 같이, 이 지금 갈매기들이 여기에 참, 야, 물이 더 빠지기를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물이 더 빠져야 먹이가 나오니까. 예, 예. 그리고 이 저 앞에도 맨발 같아요. 걷는 폼이에.
예. 예, 우리 여기 맨발 하나개 해수욕장 맨발 걷기 멤버들이 다 모였어요. 우리는 동지예요. 예, 예, 예. 그래서 동그랗게 딱, 예, 발을 내고, 예, 예, 예.
발부터 찍어, 발부터. 자, 이 맨발로 세상을 바꾸자.
예, 예. 예, 자.
맨발로 건강한 나라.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더 오셔야 돼.
예, 예. 자, 자.
삥 둘러서.
자.
예.
예, 예. 야, 모아, 막
이게 맨발꽃이 맨발꽃.
자. 맨발고,
모아.
맨발꽃 사진.
예, 이와 같이 모여서 사진도 찍고, 예, 담소도 나누고, 예, 어디서 오셨습니까?
우리는 일산에서 왔어요.
아, 일산 다 같은 동네 분들이네. 예, 예. 예, 일산의 맨발 걷기 창시자 멤버, 우리, 예, 대모산, 예, 박동창 회장님의 맨발 걷기 시민단체 운동본부의 조직위원장님, 안성문 선생님.
아, 그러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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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여기 맨발 걷기 너무 좋네요.
최고예요.
아주 좋아요.
아, 저는 고양시 저기 행신동
부드럽고.
아, 부드럽고 좋죠?
저쪽에 또 맨발 간 사람 함께 하고 있어요.
네.
예, 자주 오셨습니까? 여기에.
저는 여기가 오늘 처음인데 바다를 많이 다니는데 여기 바다가 아주
예.
최고죠?
걷기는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죠? 예, 예, 예.
우리는 수요일 날, 토요일 날 오전에 여기 와서 걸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오세요?
예, 뭐, 세 번 또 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자주 오시고, 우리 갯벌 맨발 걷기 카톡방이 있어요.
네.
예, 거기에 또 동참하시고, 그리고 또 제 유튜브 도토리 곽이에요.
네. 네.
다 오늘, 예, 도토리 곽.
소리과?
예, 올라갑니다.